별도의 서류 없이 생활비 대출이 가능하다고요? 너에게 딱 맞는 대출. 보통의 대출은 까다로운 승인 절차에 많은 서류 제출까지 복잡하다는 인식이 박혀 있는데요. 그런 과정들이 귀찮은 분들을 위해 간단한 절차로 받을 수 있는 생활비 대출 상품이 있다고 해서 신청 방법과 대출 한도 그리고 금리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핀크 생활비 대출은 하나은행과 핀크가 합작해서 만든 소액대출 상품 중 하나로 만 19세 이상의 내국인이고 하나은행 대출 심사에 통과한 고객이라면 대출 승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대출 한도는 최소 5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가능하고 금리는 신용도에 따라 차등 적용으로 최저 연 6.823%에서 최대 연 13%까지이며 최대 60개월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대출 상환은 만기일시 상환, 원금 균등 분할 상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핀크 생활비 대출의 가장 큰 장점은 핀크앱, 하나은행 앱 두 곳에서 신청이 가능하고 별도의 수수료와 서류가 필요 없이 대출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단, 하나은행 대출 심사에서 한 번이라도 거절당한 적이 있다면 생활비 대출도 마찬가지로 부결될 확률이 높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만약 여러분이 대출 승인이 거절당하고 정확한 사유도 모른 채 다른 대출을 찾아보고 계신다면 당일에 낮은 조건으로 대출 받아보실 수 있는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를 참고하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전 다음 금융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